아, 네. 저희 조는 초반에 일 차 발표 때는 아이디어가 그 생각나실지 모르겠지만 초등학생들이 공부를 할 때 공부에 방해가 되는 것이 가장 방해가 되는 게 스마트폰이라고 생각을 하고 스마트폰 시간을 제어해서 사용할 수 있는 어플을 기획했는데요. 저희가 기획하고 어플 제작을 알아보는 와중에 똑같은 아이디어로 만든 게 숭실대학교 학생들이 만든 어플이 개발되는 바람에 다른 거로 아이디어를 급하게 바꿨고, 새로 생각하게 된 아이디어는 <clears throat> 데이터 쉐어 플-, 플랫폼이라고 해서 다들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어, 우리가 초중고를 막론하고 대학생들까지 열심히 과제는 하는데 과제를 제출하고 나면 그렇게 과제가 끝나버리고 과제를 위해 한 노력이 다 물거품이 돼버리는 듯 일회성으로 사용하고 그것이 소멸되는 것에 안타까움을 다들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웹 이 점 영 시대에 맞는 빅데이터 기술을 활용해서 오픈소스로 누구나 자료를 올리고 다운받을 수 있는 플랫폼을 기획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노메이트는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그 자료의 사용, 복사, 수정, 배포가 가능한 오픈소스형 플랫폼입니다. 네, 산업 분석은 저희가 이론에서 배운 파이브 폴스로 해봤는데요. 현 시장 내에 있는 여러 자료 플랫폼, 자료 공유 플랫폼들이 다 유료 충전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오픈소스로 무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가장 큰 이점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지금 있는 자료 공유 플랫폼들을 보시면 일단 대학생들이 압도적으로 사용하는 해피캠퍼스와 유사한 사이트들이 있는데, 이 사이트들은 일단 모토 자체가 회원간, 꼭 회원가입을 해서 지식자료의 충전 서비스를 이용해야 되고 자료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유료, 유료 자료이기 때문에 대학생을 제외한 초중고생들이 사용하기에는 아무래도 결제에 부담이 있고 또 그 하는 것 자체에 불편함이 수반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타겟이 주로 대학생과 직장인에 한정되기 때문에 저희의 타겟과 조금 안 맞고 그 초중고생에 맞는 플랫폼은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 그래서 저희가 가장 모토로 삼은 지금 시장에 있는 업체는 위키피디아입니다. 위키피디아는 다들 아시겠지만 집단지성 플랫폼의 시초로서 오픈소스 플랫폼임에도 불구하고 사전 서비스로서 지금 현재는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을 압도할 정도로 오픈소스 플랫폼의 강자에 있는 업체입니다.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했다고 해서 수익성이 안 나는 것이 아니고 무료로 질, 무료지만 질 좋은 자료를 제공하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는 사례가 되기 때문에 저희 노메이트의 좋은 모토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리고 자료를 검색하던 중에 하울이라는 사이트를 알게 됐는데요. 여기는 한양대 학생들이 실제로 만든 플랫폼 사이트로서 주로 강의 자료를 공유하는 사이트입니다. 여기는 동영상을 위주로 해서 동영상과 수업 시간에 받은 피피티 자료들, 자료 등을 올리고 또 그것을 과제로 제출한 것들을 학생들이 올려서 무료로 자료 공유를 가능하게 하는 플랫폼인데, 문의를 해본 결과 여기도 지도 교수님의 그냥 그 이론적인 말과 말이 전부고 대학생들이 오픈소스 플랫폼 제작의 주체가 되어서 직접 개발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것이 저희가 벤치마킹하고 좀 더 배울 수 있는 점이 많을 것 같아서 지속해서 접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노메이트는 학생들이 손수 창조한 데이터인 동영상, 문서, 레포트, 설문조사 등 여러 자료의 일회성 사용과 그 소멸의 비효율성을 개선하고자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포지셔닝은 가로축하고 세로축 보이시는 대로 플랫폼은 무료 서비스를 무료로 제, 자료를 제공하고 공유할 수 있는 자료의 폭은 넓게 해서 저 자리를 포지션으로 잡았습니다. 시연부터는 다른 발표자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연은 잠깐 여기서 노트북으로 저희 페이지입니다. 이거 전에 발표 드렸을 때 윅스를 기반으로 저희가 일단 발표를 드렸었는데, 이 페이지가 사실 고정적인 이제 플랫폼으로 이제 저희가 쉽게 변형할 수 없는 점을 통해서 이제 저희 페이지에 이제 구현하고자 하는 목적을 좀 한계가 느껴지게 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워드프레, 워드프레스로 이제 오픈소스로 한번 만들어봤는데, 현재 저희 페이지입니다. 이게 저희가 이번에 만든 로고이고요. 그리고 일단 저희가 자료 공유 플랫폼이다 보니까 이제 카테고리나 이제 태그별로 이제 검색을 할 수 있는 기능을 넣었습니다. 실제로 이제, 이제 로그인을 해서 직접 글을 올리게 되는데, 로그인하는 과정도 이제 회원가입을 처음 하실 때 등록하기 누르시면 그냥 이름이랑 이메일만 쓰면 이제 이메일로 이메일 비밀번호가 날아가면 이제 그걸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일단 로그인을 하실 때 편의를 위해서 관리자로 로그인하고 있는데, 처음에 로그인을 하시면 이제 뭐 필요한 자료가 있을 때 뭐 리포트 같은 걸 검색하시면 이제 리포트 관련한 이제 자료 같은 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검색을 하실 뭐 이런 게 들어와서 직접 자료를 보실 수도 있고, 그리고 카테고리별로 이제 자기가 이제 설문 자료가 필요하다 이러면 설문 자료로 들어가셔서 볼 수도 있고, 그리고 태그에서 자, 자기가 이제 필요한 분야별로 이제 경제나 사회 뭐 이런 부분으로 들어와서 이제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글을 새로 쓰는 것도 굉장히 간단해서 이제 비회원도 충분히 글을 쓸 수 있는 곳이라서 이제 글을 쓰고 이제 밑에 내용을 쓰고 옆에 카테고리와 태그만 설정해 주시면 그대로 공개하기 했을 때 바로 글이 뜨게 됩니다. 또 지금 현재 어 저희가 오픈 테, 아니, 유저 테스트를 하면서 이제 추가된 사용자도 있고, 이제 지인들을 통해서 이제 직접 테스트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사용자가 지금 한 열네 명 정도 지금 있는데 아직 이제 활성화는 되지 않은 상태라서 이제 뭐 새로운 글이나 이런 건 아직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첨부 파일 같은 경우도 이제 글을 올리면 여기 바로 이제 이 페이지에서 바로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구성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뭐 다른 사이트 관리나 이런 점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점에서 이 프로그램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이제 유저 테스트부터 이제 다시 발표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지금 현재 어 저희가 원래 목 그 조사를 하려고 하던 이제 초등학교에서 메르스 때문에 이제 휴교를 하게 돼서 이제 실제 지인들을 위주로 이제 저희가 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문초초등학교 김지우 양은 이제 방학 숙제할 때 특히 도움이 될 것 같고, 이제 대학생 언니 오빠들이 조사한 숙제를 저희가 볼 수 있는 게 신기하고 재밌다고 하였습니다. 이제 아직 초등학생들이 직접 올린 글이나 자료 같은 부분은 좀 적은 편이라서 아직 이제 초등학생들 입장에서 이제 대학생들이 올린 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본인들이 직접 글을 올릴 수도 있고 이제 자기가 한 수행평가나 이런 숙제 같은 거를 올릴 수 있는 점에서 나중에는 이제 다른 기능도 이제 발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만들어 놓은 숙제 카톡방 같다는 이제 밴드 형식의 이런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했는데, 그리고 열심히 한 숙제를 나눠볼 수 있는 게 신기해요. 그리고 선생님한테 제출하고 나면 끝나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쓸모가 있었구나 싶어요. 이 후기를 보고서는 저희가 이제 사실 처음에 의도했던 게 한 번 만든 과제나 뭐 연구 자료 같은 거를 일회성에 그치, 그쳐서 이제 휘발된다는 점에 이게 아쉬워서 이제 만든 건데, 그 기획 의도에 좀 부합하는 그, 어, 후기라 생각해서 저희가 일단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지식인의 검색에서 하나하나 클릭해야 되는 걸 여기서 한눈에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편하고 간단해요. 그런데 우리가 궁금한 설문조사나 사진은 많이 없어서 아쉬워요. 이 부분도 아직 저희가 한계점으로 느끼는 게 이제 직접 초등학생들이 아직 글을 많이 올리거나 초등학생 입장에서 올라와 있는 글이 없어서 그건 좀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자료가 많이 없어요. 네이버처럼 자료가 많이 있으면 좋겠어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학부모, 학부모들을 이제 대상으로 이제 설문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실생활을 설명하기 어려운데 이제 자료를 한데 모아둔다고 하니까 편할 것 같네요. 조금 더 양을 갖추고 자료의 신뢰성까지 확보된다면 학부모들이나 교사들이 많이 애용하지 않을까요? 이런 점에서 이제 나중에 자녀들을 교육하거나 아니면 학생들을 교육하는 이제 교사들의 입장에서도 이제 나중에 충분히 자료를 사용할 수 있다, 있다는 점에서 나중에 발전 가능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디어가 신선하네요. 대학생들이 초등학생들을 위해 선물, 선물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이제 긍정적으로 봅니다. 홈페이지를 조금 더 아이, 어린아이의 시선으로 꾸미고 쉬운 자료들을 더 많이 올려준다면 더 활성화될 것 같아요. 이, 이제 앞서 말, 보-, 보셨던 이제 후기나 이제 설문 같은 걸 보았을 때 이제 이런 점을 좀 많이 개선하고 보완한다면 저희 사이트도 이제 나중에 처-, 충분히 활성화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진행 과정 차트인데 처음에 이제 아이디어 회의를 하고 초안을 제작하고 뭐 중간 발표를 했는데 중간에 아이디어가 좀 수정되는 부분이 있, 있어서 이제 그런 점에서는 이제 좀 다를 수 있는데 최종 홈페이지 개발하고 유저 테스트를 하고 최종 발표를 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제 뭐 좀, 좀 부가적인 기능으로 이제 구글이나 네이버에서도 충분히 이제 검색을 했을 때 노출이 되는 점, 그런 기능 같은 거를 이제 충분히 넣어서 채팅방 이런 것도 넣어서 좀 더 활성화하는데 좀 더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